출근하는 길인데 비가 진짜 많이 옵니다. 와, 새 아파트로 입주하고 나서 비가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와, 경비 아저씨랑 인사했어요. 비가 많이 옴. 비가 떨어집니다. 오, 오, 비가 옵니다. 출퇴근을 걸어서 해서 좋은데 비가 올 때도 걸어서 우산을 쓰고 갑니다. 네. 가까워서 좋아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출퇴근길이 차로 가면 더 밀리거든요. 그래서 걸어갈 수 있고, 벌써 부산은 벚꽃이 피었습니다. 네. 항상 비가 올 때는 밝은색 우산을 쓰고 걸어야지 안전합니다. 네. 와. 물이 고여 있네요. 조심해야겠어요. 오. 그리고 이렇게 10% 커피도 있어서 음료를 출근하면서 막 먹기 좋아요. 네. 부산에는 10% 커피가 여러 개 있는데 다른 지역에는 아마 서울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부산에서 나름 핫한 커피랍니다. 스타벅스보다 맛이가 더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저기 보이는 곳이 송상현 광장입니다. 원래는 도로였는데 도로 일부를 저렇게 잔디밭으로 공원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은 잔디밭하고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고 강아지 산책을 많이 합니다. 강아지들이 산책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비가 조금 오는 듯 바람도 많이 부네요. 한 손으로 휴대폰, 한 손으로 우산을 들고 있는데 조금 힘듭니다. 네.
자, 여기도 공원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양정 라이언스 클럽 공원인가? 뭐 그런 겁니다. 네, 하여튼 공원이 하나 더 있고, 여기는 운동시설도 있고, 네, 벚꽃도 피어 있네요. 나중에 만발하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 근데 벚꽃이 벌써 피는데 비가 와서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네, 벚꽃이 폈다, 그죠? 부산에는 지금 벚꽃이 폈습니다. 자, 또 계속 걸어갑니다. 평상시에 늦으면 저 킥보드를, 공유 킥보드를 타고 가는데요. 오늘은 비가 와서 조금 일찍 나왔고, 아무래도 빗길에는 공유 킥보드를 타면 미끄러져서 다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 녀석은 지금 세차 중이네요. 네, 그래서 이쪽에 아까 송상현 광장, 저쪽은 송상현 광장 공중화장실입니다. 송상현 광장에서 송상현은 옛날에 임진왜란 때 왜군이 부산으로 상륙을 해서 첫 번째로 치른 전투가 저기 부산진성에서 부산진 전투였는데, 그리고 그 다음날 일본이 승리를 하고 이제 동래성을 함락하려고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이었는데요. 여기 송상현 광장이 옛날에는 고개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만한 구릉이 됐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진군하는 왜군을 막기 위해서 동네의 성에 이제 성주, 동네 부사가 송상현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적장인 고니시 유키나가가 길을 비켜달라고, 그러면 목숨도 살려주고 출세도 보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저기 보면은 송상현 광장의 송상현 동상입니다. 여기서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여요. 근데 우리 송상현 장군께서 아주 멋진 말을 했죠. 죽기는 쉬우나 길을 비켜주긴 어렵다. 아주 멋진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군하고 싸웠고 전사했습니다. 전사하셨고 나머지 동네 성의 주민들도 다 같이 죽었는데, 아무튼 그때 그 전쟁 공을 인정받아서, 그 충절을 인정받아서, 네, 충무공에 봉해지셨습니다. 그렇고 이제 계속 길을 가면 이제 양정역이 되거든요. 양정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비가 와가지고 신발이 다 젖었어요. 아, 오늘 신발을 바짝바짝 신발이 다 젖어가지고 하자마자 발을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쪽에는 다시 또 고개를 지나면서 홍상현 광장을 지나면서 약간 번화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악기상도 있고, 여기는 모카 악기상이 있고, 그 다음에 좀만 더 가면은 원래 hot place의 상징은 항상 스타벅스 아니겠습니까? 네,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좀만 더 가면 스타벅스가 나와요. 근데 이제 아파트도 있고, 여기가 나름 핫한 곳이라서 저런 거대 광고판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동의과학대학교, 그다음 고등학교, 여긴 스타벅스네요. 스타벅스 옛날에는 많이 먹었는데 가격이 한 좀 오르고 나서는 가격이 좀 부담이 돼서 여기 노브랜드 버거도 있고 먹을 게 많습니다. 대학가라서 젊은 사람들이 네, 많이 있어서 그런지 막 먹을 게 많아요. 네, 그래서 요즘은 스타벅스 가격이 오르고는 잘 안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무슨 약국도 있고 병원도 있고, 네, 버거킹도 있고요. 네, 건너편에는 롯데리아도 있고, 여기는 홍콩 반점도 있고, 저기는 다이소도 있어요. 다이소도 있고, 부산에도 이제 BRT가 들어와서 이렇게 도로 한복판에 섬처럼 버스 정류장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도로 정체가 많이 유발된다는 말도 있지만은 아무튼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저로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 건너편에는 배스킨 라빈스도 있고 고깃집도 있고, 아, 또 10% 커피 또 나왔다. 10% 커피, 파리바게뜨도 있습니다. 아하, 그러면 오늘의 출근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